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를 촬영해보러 갈 건데요. 우리가 여기
아, 아, 제발 깜짝이야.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좀만 더 가면 아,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있습니다. 가까이 있어. 어, 가까이 있어.
어, 있어.
이들이랑 이들 나 너무 많이 했어. 누가 더 빠르게 가는 시작했다가 너무 빠르게 가서 빠졌어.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아, 아, 저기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형.
아, 아, 아 힘들어. 정상이다.
형아, 네가 이것도 조금 줘.
우리가 여기 많습니다.
어.
없어?
아,
아니 이거 지금 멈춰서
우리가 여기서
지금 지금 찬이 형한테 카메라를 맡겼습니다.
어?
대기없네.
아, 그리고 이따가 마시멜로우 찍는 영상을 해볼 건데요.
오, 오, 약간 아, 맞아, 맞아. 아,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네.
아, 그치. 다섯 시쯤에?
이게 우리가
다섯 시부터 어두워지니까, 그치?
그지? 요즘 마, 빨리 어두워져.
와, 시골은 그래도 좋다, 그치?
그니까. 와,
와, 산하고 풍경하고 할머니 해주고.
야, 이렇게.
응.
야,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여기서 놀고 있나 봐.
새끼 안 낳나? 새끼 나오고 싶은데.
자, 어, 자, 여기서
어, 우리 한 마리가 날아가지고 저기 갔고요.
이렇게.
대장 오리가 저기 밑으로 갔습니다.
오, 미쳤다. 진짜 멋있어.
한 마리, 나머지 한 마리 오리로 뛰어갔습니다.
어, 야, 멋있다.
한 마리 오리로 뛰어갔습니다.
쟤 뛰어가나? 쟤 지금 준비하는 것 같아.
과연 뛰어갈까요?
야, 준비하는 것 같은데, 쟤네들.
맞아요.
아이, 한 명 튀었다.
음, 쟤네들 대장은 벌써 갔는데.
약간, 야, 나른 연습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이제 가져갑니다.
그냥 안 가래요.
이따가 갈 것 같습니다.
나는 연습 아니야? 나는 연습?
아니, 아니야. 지금 몸에 있는 물기를 빼고 있는 것 같아. 날개로 해가지고.
저기 한 마리의 오리가 더 있습니다.
오, 음, 우리 폼 미쳤다. 우리 폼 미쳤다. 우와, 우리, 아니, 아직이야.
야, 이제 집 가자. 아, 그래? 좀 더 구경해.
우리 십 분만 더 구경할까? 너무, 너무 멋지서. 대장 우리와, 오, 저기 날아갑니다!
와.
한 마리가 날아갔습니다! 나머지 한 마리도 날아가고 준비합니다! 거의 날아가려고 합니다.
계속 틀리네. 야, 야, 네가 들고 있어, 이거.
거의, 거의, 거의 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안 나.
얼마나, 이거, 아, 저기 오리들은, 오리가, 오리가 세 마리 정도 있습니다. 여기, 아, 아, 확대 잠깐만.
확대 안 돼, 이거는.
아, 그래도 확대가 안 되는 확대 잠깐만.
동영상이라서.
오리 찍어라. <clears throat> 일단,
아, 이상하네. 야, 공항 두둑 같아.
와,
이상하지? <laughs> 아, 이게 더 이상해. 찍자.
일단 오리를 찍어보겠습니다.
아, 추워서 모자 썼더니 얼굴이 이상, 아, 어, 못생겨졌어.
아, 돌멩이가 뭐 없을까요?
아홉 마리 다 있네. 야야, 그거 돌멩이 던지면 안 돼. 오, 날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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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았다.
오, 날아간다!
날았어. 여기 갔다.
쟤들 언제까지 준비만 하고 있어? 저 오리 군대 아니야? 오리 군대?
우리 저 위에 있는 애들 다
그냥 날아가면 될 것이요.
얘도 훈련하는 거 아니야?
떨어질 때까지만 찍자.
훈련?
자존심.
쟤네들이 언제 떨어질까요?
용기 대결, 용기.
용기 대결.
아, 저 하얀 오리는 왜 자꾸 날 좀 놔둬 아니다 이러면서 뭘 하고 있어? 간지럽나 봐.
우리는 이만큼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날 준비하는 거야.
저희가 많이 찾아봤지만 여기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먹을 게 있나? 그나저나 여기. 아무것도 안 돼.
아니, 왜 놀기만 해? 구경하나? 우와, 쟤네 지금 재밌게 놀고 있는데 안 보이네? 어, 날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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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았다.
오! 한 마리가 날랐습니다!
이거 봐, 얘기를 딱 하니까 옆에서 해주니까.
어, 그치.
얘들아, 이거 봐. 쟤네 저기서 신나게 놀고 있어.
얘들아.
오!
오!
오! 한 마리가 날아갑니다!
아, 계속 날따, 아,
오!
오!
날까 말까 하더니.
한 마리가 날아갑니다.
연속으로! 자, 이제 너희 둘밖에 안 남았어.
아, 계속 날까 말까 하더니 주제가.
왜 둘밖에 안 남았어?
저, 거, 야, 과연,
어, 어, 준비, 준비, 준비!
먼저 준비하고 있군요!
일 등은, 과연, 이 대,
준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일 대 일.
준비, 준비 중.
준비!
준비 중.
준비.
오!
아! 날아갑니다!
야, 니가 꼴찌야.
야, 빨랑 날아. 네 친구들 다 갔어.
쳐다보고 있는데.
친구가 아닌가 보다 합니다.
겁쟁이.
맞아. 너도 빨랑 이제 애들한테 놀림받기 싫으면 빨랑 점프해. 애들한테 가.
무서워서 못 가겠다고?
근데 그때 어떤 아줌마 같, 아, 아저씨 같은 아줌마 알지? 저기 있어. 오, 레전드다.
와. 아, 나머지 한 마리는 아직, 아, 아쉽게도 안 떨어지네.
아, 안 떨어져. 어! 어?
어?
지금? 어, 일어났어, 지금.
날라올 준비를 합니다. 살짝.
지금 다리가 약간 보이거든?
네가 꼴찌야.
네가 꼴찌야. 빨리 내려가.
빨랑 가. 우리 기다리잖아. 어! 어!
어?
물에, 어, 바람에 몸을 맡겨.
아, 겁쟁이.
어.
어?
아, 마음의 준비 중.
아, 진짜 겁쟁이. 겁쟁이 오리야, 네 이름은. 애들이 빨리 오라고 하는데 안 가고.
아, 이거 봐. 얘들 다 기다리잖아, 여기서. 너만 남았어.
저 오리를 예전에 봤던 것 같습니다. 저 일 년 전에.
아, 네가 지금 가면 성공 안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성공할걸?
용감하게 뛰어와!
들어봐!
날개를 펼쳐! 넌 할 수 있어!
아, 진짜 월병 거야.
삼십 분, 음, 에도 이렇게 돼.
니네 동료가 기다리고 있잖아.
괜찮아. 날개를 피고 한번 날아봐.
안 그러면 그냥 배신하고 가버, 가버릴 거야.
야, 이거 봐. 쟤는 이제 슬슬 지친대.
야, 점점 네가 뒤처지고 있어.
한 번에 같이 나오게.
제대로 가봐.
우리 반대쪽으로 가볼까요?
반대쪽?
네.
그래.
자전거는 뭐?
자전거?
내가 자전거 타고 내가 탈, 내가, 내가 탈.
카메라 일단 너 들고 있어, 이제. 아, 뭐래, 내가 타야지. 이 자전거 주인이 난데.
알았어. 음. 와, 아직도 안 갑니다. 나머지 한 마리 오리밖에 안 남았는데.
아, 야, 반대쪽으로 가려면 좀 오래 걸릴 텐데.
와. 어, 그래도 일단 가고 싶긴 하다.
가볼까, 한번?
아니, 아직 때는 안 됐어. 여기 아직도 오리가 있고요. 물고기가 있나, 여기에?
어, 이게 뭐야?
응? 어, 물고기가 있나?
어, 야, 새인가, 이거? 뭐냐?
어?
뭐야, 이거?
새, 새털이네요.
아, 씨.
새털이네요. 찬영 이따가 손, 손 닦아. 아직도 안 내려갔습니다.
뼈 같은데?
오리 뼈 아닐까? 옛날에.
오리?
음. 아직, 아직도 안 갔습니다.
어야야야야,
애들 지금 지친대.
저희 따라가고 있을 때.
우리가 일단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도착을 아직도 하지 않았고요.
끝내고 산책이나 할래?
아직도 안 갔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그냥 마시멜로 구워 먹는 거 찍을게.
네.